우리 사랑의 정거장을 저한테 이렇게 힌트를 좀 주시고 노래를 만들도록 도와주신 분입니다. 우리 기업에서 보면은 그 아이에이티에프 뭐 이렇게 심사 부분 있잖아요. 그렇게 심사를 하고 부산에서 군대 생활을 하는데 선임이 그 사랑의 정거장 노래를 군대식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대요. 진고개를 넘어가는 어느 찻집에, 그런데 그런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를 한번 복원을 해서 어, 한번 만들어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가사를 더 많이 정교하게 다듬고 해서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. 권대경님 고맙습니다. 이렇게 좋은 노래나 가사들이 있으시면 여러분들 내 노래를 한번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엠알로 부르게 되겠고요. 우리 조석희 성악가님은 직장인이십니다. 저도 아직 직장인인데요. 어, 범양냉방에 있으면서 그 어, 어디 귀뚜라미에 이제 소속돼 있는 거죠.
네.
예, 거기에서 어, 공조 쪽에 이제 기술 파트의 책임자시고, 어, 직장을 다니시면서 참 대단하신 분이 서울의 최성욱 아카데미라고 성악을 직장인들 위주로 가르치신 분이 있어요. 거기서 한 이 년 동안 토요일마다 가가지고 열심히 배우셔서 어, 일반인 성악 콩쿠르에서 최우수상을 타신 분입니다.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이 곡을 좀 연습할 때 저한테 특별히 멘트를 하시는 게 있어요. 배우처럼 불러라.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아, 인기 있게.
아, 그 어마어마한 그 배우님의 흉내를 제가 내려고 노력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쉽진 않습니다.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진고개를 넘어가는 어느 찻집에 오늘도 그려보는 그 옛날에 사랑의 정거장 만났다 헤어지면 다시 못 볼 이별인가. 남겨준 편지에 이제는 그 밤이면 울고 나는 산새처럼 잘 가요. 아, 사랑의 정거장. 진고개를 넘어가는 어느 찻집에 오늘도 그려보는 젊은 날의 사랑의 정거장. 만났다 헤어지면 다시 모를 청춘인가. 남겨준 편지에 잘 있거라 그 한마디, 밤이면 울며 나는 철새처럼 잘 가요. 아, 사랑의 정거장, 사랑의 정거장.
이 사랑의 정거장에 진고개가 나오잖아요. 진고개를 제가 네이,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옛 서울의 명동이더라고요. 서울이 발전되지 않아서 명동이고, 어, 최희준 씨의 진고개 신사라는 노래도 있는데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고, 또 진고개가 저기 인제 가면 언제 오나 해서 인제 가는 쪽에 진고개가 있는데 거기 진고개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노래 사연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윤 박사님처럼 육십 대가 넘으신 분들, 뭐 편지도 예전에 뭐 휴대폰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군대에 면회 온 애인이 마지막 와가지고 쪽지에다 남기고 헤어지자고 하고 준 거예요. 그런 사연이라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옛, 그, 옛, 그, 뭐, 옛날 느낌을 좀 살려봐서, 어, 재즈로 작곡을 했습니다.